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일 목요일 해파랑길 걷기 팔 차 삼십칠 일째입니다. 해파랑길 사십일, 사십이 코스로 주문진 해변에서 삼팔선 휴게소까지 십칠 점 이 킬로미터죠. 이 코스는 주문진 해변을 떠나 갈대 가득한 향호를 한 바퀴 돌아 해안길을 따라 휴휴암과 죽도정을 지나 삼팔선 휴게소에 이르면 비로소 북쪽 한계선이 멀지 않음이 느껴지는 길입니다. 아침부터 이 인 이상만 되는 탕이나 어제 저녁에 먹은 멍게 볶음밥을 다시 먹고 싶지는 않다. 일 킬로미터쯤 떨어진 편의점에 가서 간단 요깃거리를 사와 상을 차렸다. 녹말 단백질 비타민에 무기질과 섬유질이 골고루 있으니 아침 끼니로 이 정도면 됐다. 창 너머 들려오는 파도 소리를 국물 삼아 몽골 군사처럼 뚝딱 비우고 길을 나섰다. 바로 주문진 해변으로 들어서니 아침 바다의 잔잔한 물결이 좀 더 쉬었다 가라고 속삭인다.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 동해안을 따라 삼팔선 휴게소까지는 가야 한다. 비극적인 역사의 현장 삼팔선에서 갓 시작한 유튜브 영상을 찍고 싶어서였다. 휴게소까지는 바닷가를 따라 북으로 쭉 올라가면 되는 단순한 길인데 해파랑길은 곧 왼쪽으로 꺾어 향호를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아가도록 변화를 줬다. 가득한 갈대를 배경 삼아 갓 입문한 유튜브 연습 겸 셀카를 이모저모 찍으며 아무 생각 없이 걷는다. 그런데 길이 이상하다. 조금 전 갈림길에서 앱 지도를 보지 않고 발길 가는 대로 맡겼더니 길을 잘못 들은 모양이다. 그렇다고 이런 쉬운 길에서 다시 돌아가기는 싫고 산 고개와 논밭 산길을 따라 한 시간을 헤맨 뒤에야 다시 향호를 만났다. 불끈 쌍시옷이 튀어나오려 한다. 해파랑길 삼 년차가 되어서도 이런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하다니. 그런데 해파랑길 나그네요. 나그네는 언제 어디서나 늘 낯설고 부족한 사람인 것을 또 잊었단 말이요. 결코 잊지 마시오. 지나간 과거는 소용이 없소. 그래서 인생과 걷기 여행은 닮은 꼴이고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는 노래가 있는 것이라오. 혼자 묻고 답하며 향호를 지나 다시 바닷가로 들어와 갈매기와 만나고 멋진 카페도 감상하며 남해항과 광진해변, 휴휴암 입구를 차례로 지나 죽도정에 이르렀다. 죽도의 물이 맑고 죽도정에 오르는 바위길도 운치 있는데 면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해 세웠다는 죽도정과 옛날에 신선들이 내려와 놀았다는 신선바위가 발길을 붙잡는다. 그때 신선들이나 지금 널따란 바위 위에서 바다를 품고 뛰어노는 선남선녀들이나 그 모습이 서로 다를 것 같지 않다. 그러나 북으로 올라갈수록 이런 평화롭고 행복한 그림이 변하며 삼팔선과 가까워진다는 사실이 현실감 있게 다가온다. 양양군 현북면 무궁화 동산의 경찰 전적비는 육이오 전쟁 당시 활약한 양양 경찰의 추모 기념탑이다. 그때 양양은 삼팔선 바로 아래 최전선으로 비록 군이 아닌 경찰이지만 천구백오십 년 유월 남해리, 천구백오십이 년에는 현북면의 여러 곳에서 북한군과 전투를 벌였고 이 과정에서 경찰 서른두 명이 산화했다. 삼팔선 휴게소에 이르니 날이 어둑해져 있었다. 평소 칠 번 고속도로를 자동차로 지날 때는 별 생각 없이 드나들던 곳인데 한반도의 남단 부산에서 걸어서 도착하니 불 밝힌 삼팔선 휴게소가 각별하게 느껴진다. 삼팔선은 지구의 위도를 나타내는 숫자에 불과하지만 우리 역사에서는 지울 수 없는 상처다. 이 선이 한반도의 허리를 잘라 팔십칠 개의 강과 내, 삼백팔 개의 도로, 여섯 개의 철도가 끊어졌다. 하늘의 새는 막힘없이 남북을 오가지만 인간들은 휴전선으로 바꿔진 분단선을 넘지 못하고 그저께만 해도 평양에서 개최된 월드컵 축구 예선 남북한 경기에서 무관중이라는 촌극을 벌이고 있다. 연예인 이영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아 라면 정식으로 저녁 식사를 마치니 주변이 완전히 캄캄해졌다. 오늘 밤은 저 앞 기사문리 해변 어둠에서 묵어야겠다. 불과 몇 걸음이지만 그래도 분명 저곳은 삼팔선 너머일 것이다. 동행 고맙습니다.
Yeah, I don't wanna fight with you.
해얼이었습니다.
I would rather lie to you. I would rather lie. I, I would rather.